지희가 그래도 이렇게 우리 고객들한테 많은 좋은 소리를 듣는 이유는 그날 딴 거 외에는 안 보내요.
음, 네.
그렇죠. 아까 가공 말씀드렸지만 우리는 저장했다가 하루 묵혔다가 나가는 거야. 그날 오후 전에 따서 오후에 다 보내요.
음,
그, 그 다음 날은 그 다음 날 딴 것도 보내고 그러죠. 그러니까 우리 소비자들이 상당히 좋아하시는 이유가 그거거든. 바로 딴 것 같으죠. 아마. 그 이튿날이면 도착하니까.
네.
보통 우리가 매장에 생협에 보내도 사 일은 걸려요.
음,
매장에 소비자까지 들어가기까지는.
네.
그러면은 그런 거 하고 바로 딴 거 그 이튿날 드시는 거하고는 차이가 많이 나요. 감자 삶은 거하고 아까 쌀겨 그거를 이제 음, 수증기로 쪄가지고 여기 먹이를 달아놓죠. 음, 온도를 한 삼십 도 정도 유지해줬고요. 삼십오 도 정도. 여기다가 이제 쌀겨하고 감자 삶은 거를 넣고 저거 부엽토 토착미생물을 이렇게 넣어서 음, 배양을 시켜서 어, 이게 이제 약간 좀 약간 오줌 냄새, 화장실 냄새가 약간 나죠. 근데 이 미생물이 우리, 우리 미생물이 토착 미생물을 배양시켜서 음, 그 네, 수정은 자연 수정이 이루어지고 있어요. 음. 디움벌을 이용해서 이제 자연 수정이죠. 뭐 거의 다 지금은 그랬는데 이 벌은 음, 농약을 사용하면은 죽어요. 그러니까 농약을 사용하지 않은 조건에서 이제 벌이 투입이 돼야죠. 그리고 요게 이제 천적이에요. 온실 가로이, 에, 온실 가로이 머미, 존벌. 이게 존벌 알이 요 이제 부화돼서 나와가지고 음,
음,
온실 가로이, 담배 가로이 알에다가 이 알, 이제 이 성충이 가서 이제 산란을 하면은 그 기생성 천적이라 그래요. 거기 알을 흡혈해 가지고서는 이제 부화가 돼서 성충이 돼요. 그걸 이제 기생성 천적이라 그래요. 그리고 이제 시기나 이런 그 증세를 모르면 또 못해. 그래서 우리가 요 부분을 보면 트랩이 있어요. 이렇게 요 예찰하는 거야. 여기에 아메리칸 쿨파리가 몇 마리 있고, 이거 이, 이, 이거 한두 마리 붙어 있을 때 미, 이미 천적은 투입이 됐지요. 요, 요 하얀 게 온실 가로이, 담배 가로이 천적, 저 성충이에요.
이런 거 보고 이제 여기 천적 머미를 투입을 하는 거죠. 물을 많이 주면은 수확량은 많아요. 맛이 떨어지죠.
음,
그러면 이제 그 또 두 번째, 음, 질소보다는 음, 탄소 체질이 많아야 돼.
음,
퇴비 이 개념 아까 말씀드렸죠. 퇴비 말씀드렸지만 퇴비는 축분을 막 넣는다 그래서 퇴비가 아니거든요. 축분은 질소가 많아요. 질산염이. 그래서 축분을 안 사용을 안 해요, 저희는.
음,
그 축분을 사용할 때는 언-, 어떻게 사용했냐면은 우두칩 톱밥을 발효시킬 때 미생물 먹이로 조금 넣고 아니고 탄질비를 맞춰서 발효가 되게끔만 음, 좀 도와주는 거지, 그걸 밭에 축분을 직접 넣질 않아요. 그래서 이제 그 탄질비가 높을수록 맛이 좋아요.
음,
그럼 이제 맛은 좋은데 수확량이 떨어져. 그래서 음, 그 경제적인 가치로 너무 맛만 좋고 수확량이 떨어지면 우리가 농비를 이제 보충하기가 어렵잖아요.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을 잘 이제 저울질 하는 게 이제 그 우리가 이제 경영했는데, 예, 지금 저기 지금도 참 소비자들 이렇게 오시거나 어느 관공서에서 이렇게 방문해도 자랑스럽게 얘기하는 게 그거야.
음,
이게 내가 귀농 귀촌한 사람들한테도 이런 얘기를 해요. 농사는요, 돈 벌라고 하지 말고요, 그냥 자유를 얻었다라고 생각하고요, 느-, 즐기라. 이거 돈 벌려고 하면 불행해져.
음,
왜? 돈 안 돼요. <laughs> 그 돈 가지고 돈 벌려면 다른 거 하지 왜 이걸 해요. 실패율도 많고, 바람만 불으면 날아가고, 눈만 오면 무너지고, 비만 오면 침수도 있고, 예. 농사 잘 되면 안 팔리고. 예. 근데 이런 부분은 자연의 이게 이제 섭리라고 생각하고 수-, 이제 현실적으로 인정하고선 또 아이고 그냥 또 넘어가고 그랬지. 지금, 지금은 너무 주-, 너무 좋지 뭐.
음,
참 하우스도 굉장히 튼튼하게 졌잖아요.
음,
음, 무너질 거 다 무너졌고 날아갈 거 다 날아갔어요.
음.
예, 그래서 지금은 이제 그 자연재해로부터는 좀 많이 이제 준비가 돼 있는데, 자연 생태계가 어느 정도 살아 있어 줘야 내가 쾌적한 환경에서 또 우리 후손이 먼 후대의 사람들도 어, 아주 쾌적한 환경에서 살 수가 있지 않냐. 이런 뭐 바보 같은 생각 가지고 하다 보니까 이제 여기까지 왔어요. 나 땅 많이 팔아먹었습니다. <laughs> 예? 근데 그런 또 자, 경제적인 뒷받침이 안 됐으면 여, 여태 못 왔어요. 막 땅 팔아가면서도 또 바보 마냥 웃어가면서 또 여태까지 왔는데, 이십, 한 이, 삼 년 동안 했는데, 그러니까 그때 그 마음 가지고 여태 왔기 때문에 여기 주변 사람들이 조재호를요 사무 바보라 그랬어요. 그래서 내가 바보 농사꾼이거든요.
음.
어떻게 됐어요? 지금 다 따라왔어요.
네.
지금은 이제 시장이고 뭐고 다 이제 형성이 됐어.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남들 저 일반 관행농산물보다는 좀 괜찮아. 그래서 이제 이 지역에 다 유기농으로 하고 있어요.
음, 원래 있어요. 그래서
친환경 그 자체는 순환농법이잖아요. 외부에서 들여다 넣는 게 아니라 이 토마토 넝쿨 도로 다 빻아서 발효시켜서 넣어요.
네.
자기 시체 발효라 그래가지고 최고 좋은 보약이죠. 외지에서 들여오는 게 아니라 이제 그 유충, 어, 그 경종과 축산과 가공 이런 데서 나오는 그 사이클로 그 물질을 순환시켜 가면서 어, 농업을 해야 이게 원래 친환경이고 유기농업이지. 어차피, 어차피 이, 이 대지는 물질 순환으로 이루어지잖아.
네.
그죠? 이 똑같은 이치거든요. 그래서 많은 걸 투입하는 게 아니요. 최소의 투, 저, 투자로 만들어지는 게 이제 저투입 농법이라고도 해요. 친환경 농업을. 조금 넣고 알뜰하게 해서 건강하게 만들자. <laughs> 이게, 이게 이제 친환경 농업이죠.
네. 네.